점화 효과. 성공을 상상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기분 좋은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점화 효과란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금방 먹다 라는 단어를 본 사람은 3으로 시작하는 단어라고 하면 순간적으로 삼겹살을 떠올리기가 비교적 쉬울 것이고요. 휴대폰이라는 단어를 본 사람은 삼성전자를 떠올리기가 비교적 쉬울 겁니다. 한 개념이 또 다른 개념의 연상을 촉발시키는 것이죠. 이러한 점화 효과는 먹다와 삼겹살, 휴대폰과 삼성전자처럼 개념과 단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내가 의식하지 못하고 인지하지 못해도 나의 행동과 감정을 촉발하고 유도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의식하지 못해도 나의 행동과 감정에 큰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정말 신기하고 놀랍지 않나요? 심리학자 존 바그의 실험입니다. 5개의 단어를 주고 그중 4단어를 뽑아 문장을 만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먹다, 그녀, 햄버거, 빠르게, 오늘 이렇게요. 여러 번 여러 단어들로 시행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풀고는 조금 걸어서 이동 후 다른 실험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노인을 연상시킬 수 있는 단어들을 넣어줍니다. 대머리, 회색, 주름, 구분 등 같은 단어죠. 이러한 노인과 관련된 단어로 문장을 만든 피실험자들은 그렇지 않은 피실험자들보다 느린 걸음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피실험자들은 인식하지 못했지만 노인과 관련된 단어를 선택한 것만으로도 노인처럼 늦게 걷게 무의식적으로 행동한 겁니다. 반대로 노인처럼 느리게 걷게 행동하게 한 후 여러 단어들과 노인과 관련된 단어를 함께 제시했을 때 노인과 관련된 단어를 더 빨리 알아보았습니다. 노인을 생각하도록 점화되었다면 노인처럼 행동했고요. 노인처럼 행동하게 했더니 노인을 생각하도록 점화되었죠. 제가 이때까지 사용한 노인이라는 단어를 성공이라는 단어로 바꾸어 봅시다. 무슨 일이 벌어질 것 같나요? 내 생각이 성공의 포커스가 맞추어져 있다면 성공과 관련된 행동을 할 것이고요. 성공과 관련된 행동을 하다 보면 성공에 더 포커스를 맞추겠죠. 또 유사한 실험입니다. 입을 웃는 모양을 유지하게 한 피실험 집단과 인상을 찌푸리게 한 집단에게 개그 프로를 보여줍니다. 어느 집단이 이 프로를 더 재밌다고 평가했을까요? 당연하죠. 입을 웃는 모양으로 유지하게 한 집단입니다. 이러한 사소한 표정도 무의식적으로 생각과 감정 판단에 영향을 미칩니다. 웃기면 웃게 되죠. 웃고 있으면 웃기게 느낍니다. 내가 인지하지 못한 몸짓과 표정, 행동도 나에게 영향을 줍니다. 어깨 짝 펴고 고개 들고 떳떳하게 걸어라 는 잔소리가 아닌 겁니다. 방을 정리정돈하고 외모를 단정하게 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루틴으로 운동을 하는 것은 내가 더 나은 행동을 하게 만드는 점화장치입니다. 이러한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무의식적으로 내가 어떤 생각을 하게 하는지 영향을 주고요. 어떠한 생각을 하는지가 어떻게 행동할지 영향을 줍니다. 우리는 기분 좋게 긍정적으로 하루를 시작할 필요가 있습니다.